우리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방송국 아나운서 조영주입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편지를 써본 게 언젠가요? 이메일과 메신저가 생기면서 손가락 움직일 일은 많아도 손글씨 남길 일은 별로 없는 것 같죠? 종이 한 장에 적어보는 진심, 이 편지는 정성인데요. 가을의 어느 날 이 편지를 써보기로 했습니다.
편지요? 중고등학교 때 많이 써본 것 같은데.
네, 잘 안 써요. 여자친구한테는 많이 씁니다.
친구들이나 아니면 무슨 일이 있으면 편지를 좀 자주 써서 주고는 해요.
자주는 많이 안 썼던 것 같습니다. 어렸을 때 이제 어버이날이나.
국군의 날 때 군인 아저씨들한테 쓰는 편지 말고 써본 적이 없어요.
지금 혹시 바로 쓰는 건가요?
네, 알겠습니다.
막상 생각했던 걸 쓰려니 좀 <laughs> 이게 부담스럽네. 사실. 대학교 같은 과 동기 민다의 계장에게 썼습니다.
지금 생각을 해도 너무 기분 좋은 사람인 것 같은데 방종훈 가장.
첫 사수셨던 김승만 과장님이요.
연수원에서 만났던 동기 형에게.
저만의 약간 help desk 김선재 계장이랑 임성훈 계장한테 편지를 썼어요. 편지? <laughs> 네, 한번 읽어볼게요. 오빠들 hello, 꿀잼 허니잼 재민이야. 오빠들이 해주는 모든 말 한마디에 힘입어 너무 힘들 때마다 잘 이겨낼 수 있었어. 이제는 나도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되고 싶어. 오빠들이 힘들 때도 나에게 꼭 말해줬으면 좋겠어. 시켜줄래? 오빠들의 명예소방관? 우리 이번 하반기도 화이팅하자. 화이팅! 항상 우정해.
근데 평소에 그 호칭을 제가 선생님이라고 불러가지고 나이가 저보다 좀 많이 있어서 네, 그냥 쓴 대로 읽겠습니다. 이번에 이렇게 재밌게도 편지를 쓰는 시간이 찾아와서 특별히 선생님께 편지를 쓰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이제 어른이 되신다고 하여 이렇게 축하의 인사를 드립니다. 결혼을 통해 어른이 되시는 선생님을 보아하니 과거 2년 전에 연수원 동기들과 헤어진다고 눈물을 흘리던 여린 모습 대신 늠름하고 멋진 모습을 앞으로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올해 남은 기간도 힘내시고 항상 웃던 그 모습 끝까지 유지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20살 초반 같은 학교, 같은 과, 같은 학회 동기로 만나서 많은 추억을 쌓았지만 운이 좋게도 같은 회사 직원으로서 이런 편지를 쓴다는 게 참 새삼 신기하다. 코로나 시국이 일단락되면은 기쁜 마음으로 술 한잔 하자. 힘든 순간이 오더라도 긍정적이고 유연한 마음으로 서로 의지하며 이겨내보자. PS 결혼 날짜는 5월 15일이야.
입행하고 걸음마도 못하던 저였는데 과장님 덕분에 이제 그래도 좀 아장아장 걸어다닙니다. 실수도 많이 해서 뒷수습 해주시느라 힘드셨을 텐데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저의 첫 사수가 되어주셔서 감사하고 영광이었습니다. 항상 건강 조심하고 4분기도 힘내세요. 화이팅! 그리고 맛있는 거 사주세요.
좋아하는 종훈 형, 형의 열정만큼은 뜨겁지 않았지만 무더웠던 여름이 지나갔네요. 항상 형에게 감사하는 마음이 있었지만 말과 표현을 못 드렸네요. 뒤에서 묵묵히 저를 챙겨주시고 항상 신경 써주셔서 정말 고맙고 감사해요, 형. 앞으로 형에게 다가올 겨울은 그 누구보다 따뜻한 겨울이 되길 동생으로서 기도할게요. 동생 강준. 말은 누구나 할 수 있고 항상 할 수 있지만 글로 쓴다는 거는 더 그 사람을 생각을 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대화나 통화를 하게 될 때 정리돼서 이제 말을 하거나 그런 경우가 아니다 보니까 단발성으로 되게 짧게 짧게 얘기를 하고 끝내는 경우가 많았는데,
좀 약간 낯부끄러운 말도 최대한 잘 진심을 담아서 이렇게 전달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저의 마음이 잘 전달이 될 것 같아서 그게 참 좋은 장점인 것 같습니다.
말로 하는 전달은 생각을 전하지만 글로 하는 전달은 마음을 더 깊이 있게 전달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기회 때 형이라는 그 사람한테 제가 감사하다는 말을 표현할 수 있어서 저도 기분이 좋지만 형은 더 기분이 더 더 좋았으면 좋겠네요. 늘 감사합니다. 힘내요!
다시 이렇게 갑자기 편지를 쓰는데 정말 행복만이 가득한 그런 가정을 꾸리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또 카톡으로 뭐 하거나 전화로 하면 맨날 서로 장난만 쳐가지고 그래도 항상 저 이쁘게 봐주셔서 감사해요.
지금 이거 보고 있으면 무슨 반응을 하고 있을지 내가 예상이 돼. 근데 내가 어쩌겠어. 지금 고마움을 표현해보는 건데.
나는 나름 진심을 담아서 <laughs> 보내는 거고 그 마음만 알아줬으면 좋겠다.
벌써 2021년 4분기에 접어들었습니다. 올해가 얼마 안 남았다는 생각에 마음이 바빠질 텐데요. 사랑하는 우리 동료 선후배들, 그리고 멀리 있어서 아쉬웠던 분들에게 편지 한 통씩 써서 보내보는 건 어떨까요? 가을 편지가 뜻밖의 힘이 돼줄 겁니다.
괜찮아, 잘 될 거야. 우린 널 믿어 의심치 않아. 나나나나나나 너만의 인생의 슈퍼.
채널 W.